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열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 기업 서클인데요. 주가 상승이 굉장히 높죠. 유월 오일에 삼십일 달러로 공모가 상장을 했습니다. 그때 상장 당일에 팔십삼 달러까지 올랐고 유월 이십삼일에 이백육십삼 달러 최고점을 찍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백구십팔 달러로 그래도 공모가 대비는 여섯 배 이상 높은 상태로 주가가 이렇게 머물러 있습니다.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 약간 떨어지는 이런 상태인데요. 한국의 경우에는 카카오페이가 미국의 서클처럼 스테이블 코인의 수혜주가 될 수 있다. 이 기대감에 한 달간 주가가 굉장히 유사한 수준으로 상당히 높게 올라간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주식시장은 혁신산업이다, 미래의 성장산업이다, 시장이 앞으로 커진다, 이런 기대감이 커지면 일단 와 하고 매수를 합니다. 초반에 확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엄청나게 주가가 올라요. 그런데 다들 일단 좋다 좋다 하니까 샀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과연 실현 가능할까라는 의구심이 생기기 시작하죠. 그때 잠시 주식시장의 열기가 식으면서 주가가 약간 하락하는 소강 상태에 들어가요. 바로 이렇게 캐즘의 구간, 주가가 쑥 한번 빠지는 구간이 나타나는데, 먼저 투자를 해서 이제 주가가 쫙 올라간 이런 사람들은 기대감이 정말 현실화될 가능성이 큰지 작은지를 판단을 하는데, 가능성이 크다 하면 주가가 쫙 다시 올라가는 거고 아니다 싶으면 이렇게 뚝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캐즘은 지층 사이의 균열이라는 뜻인데, 보통 혁신적인 신제품이 시장에 안착하는 과정에서 똑같은 현상들이 나타나는데 주식시장에도 그대로 나타나죠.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도 혁신적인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일단 사람들이 우르르 매수를 했는데 이제 가만히 생각해 봐야 할 그럴 시간이고 그럴 이슈가 나왔습니다. 지니어스 액트라고 하는데 이게 상원을 통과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하원에서 심사와 표결에 들어갑니다. 하원도 통과가 되면 마지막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을 하면 발효가 시작이 돼요. 현재까지 하원도 무난히 통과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지니어스 액트 법안에 따라 스테이블 코인 사업의 구조가 아주 명확하게 확정이 되어 간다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이 확정이 되지 않은 상태죠. 이미 법률이 만들어지고 있는 미국과 결국에는 미국을 따라서 동일한 구조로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겠죠. 달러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앞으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어떻게 이런 기업들이 수익 구조가 만들어지고 사업을 하게 될지 보겠습니다. 먼저 스테이블 코인 기업들은 가장 중요한 게 이 사용자가 발행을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완전 준비금이라는 걸 갖춰야 돼요. 그러니까 사용자의 돈이 들어오던 아니면 미리 찍어내든 이 금액은 반드시 미국 달러 또는 만기 구십삼 일 이하의 미국채 또는 국채를 담보로 한 알피나 알알피, 예금, 뭐 엠엠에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완전 준비금은 절대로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이 되고요. 사용자에게 지급이 되는 구조입니다. 핵심은 완전 준비금이에요. 코인을 발행한 자금으로 이렇게 편법적인 방법을 통해서 다른 곳에 투자를 한다거나 비트코인 같은 자산을 편입하게 되면 안 됩니다. 현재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일 위가 거의 테더인데, 테더가 다른 자산들을 많이 편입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법으로 명시를 한 거죠. 가장 중요한 부분이 또 이 부분인데, 뭐 달러를 갖고 있을 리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이자도 안 나오기 때문에 미국채라든가 아니면 뭐 엠엠에프, 예금 뭐 이런 것들에 집어넣겠죠. 근데 대부분 미국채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이렇게 서두르고 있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다른 국가들에서 더 많이 달러를 쓰도록 만들고 그 돈이 강제적으로 미국 국채를 사도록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자, 두 번째로 법률에 따라서 지불형 스테이블 코인의 보유, 사용 또는 유지만으로 어떠한 형태의 이자나 수익을 지급하는 것을 금지한다. 이렇게 조항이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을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이 지갑에 넣어가지고 가지고 있을 때 이자를 준다. 그러면 은행을 이용하지 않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 사실상 스테이블 코인 기업들이 은행의 역할을 대체해 나갈 겁니다. 그럼 은행과 관련된 그런 규제가 적용되지 않은 스테이블 코인 기업들이 부도가 난다거나 어떤 사건이 터졌을 때 금융 불안 문제가 심각해지겠죠. 특히 이 스테이블 코인 기업들은 그냥 망하면 은행이 아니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전부 다 돈을 날리는 거예요. 이거 달러랑 똑같다 이래서 샀는데 잘못하면 빈털터리가 될 수 있는 거죠. 뭐 은행에서 로비를 한 걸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은행을 대체하는 이런 효과를 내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이따 설명드린 내용을 들으시면 확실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거의 확정된 스테이블 코인들의 사업 구조 보시면 사용자들이 발행을 요청해서 이 돈을 지불한 이 금액들이 완전 준비금인데, 이 금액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기 이자 수익 있죠. 이자 수익을 스테이블 코인 기업들이 전부 가져갑니다. 그리고 뭐 거래되는 수수료나 환전 수수료가 스테이블 코인 기업들의 주요 비즈니스 모델인데 이자 수익이 가장 크겠죠. 전 세계 사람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많이 이용한다. 그럼 어마어마한 돈이 완전 준비금, 이 국채에 묶이게 되고 국채 이자를 이 스테이블 코인 기업이 그대로 가져가는 이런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실생활에 사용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은 많이 사그라든 편이죠.
왜냐하면 단순하게 봤을 때 백만 원의 스테이블 코인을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은 페이팔 같은 경우에 여기다 이자를 주겠다 하면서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을 수 있게 이런 유인을 제공했는데 이게 안 된다. 그러면 차라리 사람들은 백만 원을 일단 현금을 보유하겠죠. 뭐 씨엠에이나 엠엠에프 같은 게 넣어뒀다가 진짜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할 때만 꺼내서 쓰게 될 겁니다. 실생활을 광범위하게 파고들면서 뭐 달러를 대체하고 은행을 대체해서 스테이블 코인 기업들이 은행처럼 커질 것이다. 이런 기대감은 많이 줄어드는 상태고요. 두 번째로 지금 현재 결제 시스템의 핵심은 대부분 뭐 신용카드 아니면 핸드폰에 있는 페이를 많이 쓰죠. 거의 신용카드와 연계가 많이 돼 있는데 신용카드의 장점이 좀 큽니다. 스테이블 코인보다. 결제 시점이 우선 차이가 나는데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당장 현금을 지불하는 게 아니죠. 다음 달에 이 월급날에 맞춰서 돈이 빠져나갑니다. 근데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계좌 이체입니다. 그냥 현금이 다 있어야 다 주는 거예요. 당연히 신용카드 현재 이제 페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할부로 분할해서 지불이 가능한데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계좌이체니까 할부가 불가능하죠. 자, 그리고 신용카드를 뭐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이유, 소득공제, 그리고 지출 증빙에 쓸 수 있지 않습니까? 너무 간단하게 증빙이 되니까. 근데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하면 지출 증빙에도 문제가 있겠지만 현금 영수증, 이게 계좌이체를 줬으면 현금 영수증도 받아야 되는데 굉장히 복잡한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어차피 계좌이체를 할 거라면 그냥 이자도 못 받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지고 있다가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하느니 현금 가지고 뭐 씨엠에이 같은 연계된 통장에 넣어놨다가 이자도 받다가 계좌 이체해야 될 때 그냥 계좌 현금으로 이체해 주는 게 훨씬 더 낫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스테이블 코인 관련법은 어떻게 제정이 될지 몰라요. 하지만 광범위하게 스테이블 코인 기업들이 뭔가 쓸 수 있게 하려면 기존의 뭐 결제 시스템, 뭐 카드 시스템보다 확실히 편한 어떤 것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런 게 아직까지는 뭔지도 모르겠고 나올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이런 불명확한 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잘못 알려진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아무리 많이 매수하고 미국이나 다른 나라로 보낸다 그래도 세금이 전혀 붙지 않는다. 세금 피할 목적 또는 뭐 증여 목적의 검은 돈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전부 몰려들 것이다. 그래서 엄청나게 커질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트래블 룰이라는 게 있어요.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에서 이미 우리나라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에 시행이 됐습니다. 관련 법규가 특금법이라는 게 이미 다 있어요. 그래서 백만 원 이하로 소액 스테이블 코인을 송금한다 이러면 문제가 없지만 여러 번 나눠서 송금을 한다거나 큰 금액, 뭐 한 천만 원 정도만 송금을 하더라도 자금 출처의 소명이 요구되거나 세금 납부 또는 불법 자금 세탁 혐의 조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큰 금액을 보낸다 그러면 이거 다 걸립니다. 그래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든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든 이게 뭐 탈세라든가 검은 돈의 목적으로 사용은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다 보시면 됩니다. 잘못 알려진 이런 것들이 많아서 이 스테이블 코인이 조금 어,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네 이런 생각이 드시죠. 하지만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미국의 달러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미국이 이렇게 법안을 빨리 서둘려서 발효시키려고 하는 이유, 바로 미국채의 수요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서 미국채 수요를 늘리려는 목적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를 생각해 보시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 미국으로 송금을 할 때 기존 은행 대비 훨씬 더 낮은 수수료로 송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이 돈 때문에라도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매수를 하겠죠. 그럼 그동안 은행에서 송금으로 거래되던 금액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미국 국채를 사주는 일부 자금으로 바뀌어 나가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미국 국채 수요가 확 늘어나고 달러 스테이블 기업들이 수혜를 입을 거고요. 그 외에 달러를 많이 사용하는 이런 신흥국들이 있을 겁니다. 또는 정치적으로 불안정한 국가들이 있는데 이런 국가들에서는 이미 달러를 많이 사용해요. 관광지에서도 달러를 많이 상하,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국가들에선 실생활 결제 가능성이 높죠. 글로벌 거대한 자금들이 기축통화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미국채 수요로 전환되는 효과, 이거는 굉장히 큽니다. 자, 그래서 미국 상원을 이번에 통과한 스테이블 코인 법안, 지니어스 액트의 이 내용을 전부 살펴봤을 때 스테이블 코인은 사실상 기축통화 국가인 미국의 달러에 가장 적합하고 유리하도록 설계된 이런 통화입니다. 전 세계에서 더 많이 사용하도록 만들고 이걸 국채를 사도록 실질적으로 강요를 하는 거죠. 그 용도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포함한 기축통화 국가가 아닌 국가의 스테이블 코인은 현재까지 앞서서 살펴봤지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잠식하는 것을 조금 늦춘다, 아니면 뭐 대응한다, 이 정도의 상징적인 의미만 있지 사실상 실생활에 엄청나게 많이 사용된다거나 검은 돈들이 여기에 전부 몰린다거나 그리고 외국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그렇게 많이 수요가 있을까, 이런 부분도 굉장히 의구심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기축통화인 이 달러에 대해서 전 세계 글로벌 사용자들이 발행 요청을 해서 여기에 들어간 준비금, 완전 준비금이 국채로 들어가는, 여기에 대한 이자를 전부 달러 스테이블 코인 기업들이 먹기 때문에 이 금액이 크고 이게 성장성이 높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번에 상장된 서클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 은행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 아마존, 메타 같은 빅테크 기업을 포함해서 다수의 금융 관련 기업들, 뭐 페이팔, 비자 등등 이런 대기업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합법적으로 뛰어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법안이 확정됐으니까요. 여러분이 달러를 미국으로 송금을 하려고 해요. 근데 서클이라는 사실상 뭐 듣도 보도 못한 이런 기업의 스테이블 코인을 매수를 할 겁니까? 아니면 제이피모건이나 아마존 같은 이런 기업이 발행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구매를 해서 미국으로 송금을 하겠습니까? 뭐 수수료도 별로 차이가 안 나고요. 당연히 제이피모건이나 아마존 것을 구매하게 되죠. 왜냐하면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기업이 부도가 나면 이건 그냥 날리는 휴지 쪼가리가 돼버립니다. 가능하면 인지도가 높고 파산 가능성이 높은 뭐 제이피모건, 아마존 얘네들이 발행한 코인을 선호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경쟁이 이렇게 심화가 되면 아무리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의 사용이 증가하더라도 이 수혜를 결국에는 대기업들이 또 쪼개 갖는 이런 구조로 점점 재편될 가능성이 크다. 이게 핵심이 되겠죠. 원래 이렇게 테마가 붙고 미래의 혁신적인 산업에 대해서는 주가가 확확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갈지 어디가 고점일지 이런 것들은 맞출 수가 없지만 원화 스테이블 코인, 이건 과연 어떤 비즈니스 모델로 크게 확장을 해 나갈지는 계속 여러분이 고민을 해보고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명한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